필승! 저는 정치도 모르고 정무적 판단도 알지 못합니다. 다만 채수근 상병의 시신 앞에서 너희 죽음에 억울함이 남지 않도록
이 사건이 불거진 이후에 시청자와 국민께 처음 이제
해병대 사령관님께서 직무실에서 저에게 휴대폰을 보시면서 차관님의 지시사항이라고 읽어주었습니다. 혐의자 빼라, 혐의 내용 빼라, 수사란 용어 쓰지 말고 조사란 용어 써라, 해병대는 왜 이래 말을 하면 말을 안 듣느냐 라고 문자가 온 걸 읽어주시고, 국방부 관리관으로부터 어떤 대화가 있었냐면 이 사건에 대해서 직접적인 과실이 있는 사람은 환정하면 좋겠다라고 하길래 제가 물에 들어가라고 한 대대장 이하를 이야기하느냐라고 되물었고, 거기에 법무관리관은 그렇다라고 하길래 사단장을 묵시적으로 빼라는 의미로 저는 느꼈고,
그렇다면 왜 사단장을 빼라고 하는 것 같으세요?
그것은 잘 모르겠습니다. 법과 양심 그리고 채수근 상병만 바라봤기 때문에 왜 그런지는 저는 모르고 알고 싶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느꼈단 말씀이시고요.
예.
사단장.
집단 항명 수개체, 집단 항명 무시무시한 죄 아닙니까? 이렇게 걸어서 조사하는 것은 무언가 축소 은폐하고자 한다든가 무언가 큰 의도가 있지 않나 하는 정치적인 의도가.
최선을 다해달라는 당부가 있었습니다.
제가 해병대 사령관에게 문자를 보냈다고 이야기를 했고 그걸 잊어졌다고 하는데 저는 문자 보낸 사실이 없기 때문에 통신 기록까지 다 확인해서 제시를 했습니다.
사령관에게 여러 가지 이 문제를 재검토할 게 있으니 박 대령이 만일 정말 자기가 억울하고 진실이 있다고 그러면 당당하게 조사에 응하고 그리고 군인답게 그 절차를 하는 것이지, 제가 봐서 좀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삼류 정치인들이 하듯이 정치적 쇼부터 시작한다는 것은 매우 군의 선배로서 유감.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그 내용 자체가 언급이 됐느냐 마느냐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문자 필요 없이 이게 뭐 꼭 문자로 대화를 하는 게 아니라 뭐 전화로 했을 수도 있고 만나서 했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 부분은 지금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것이고 아마 추후에 투명하게 밝혀질 것입니다.
말씀하신 건가요? 예.
네, 그럼 혹시 해병대 사령관이 명시적인 지시를 내렸다고 했는데 언제 어디서 구체적으로 어떤 명령을 하달한 것인지 조금.
언제 어디서 뭐 그 부분은 지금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부분일 것 같은데요. 수사를 통해서 밝혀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김태훈 부장님.
국방부가 이렇게 열심히 기사 나올 때마다 건건이 설명하는데 이거는 다 해명이 됐구나라고 하지 않을까요?
그걸 저한테 질문하시면 제가 답변 드릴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아니, 그러니까 스스로 반성을 좀 해보라 이거예요. 왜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기자들이 말귀를 못 알아먹는지.
그렇게 굳이 반성할 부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가 하여튼 진실을 있는 그대로.
그러니까는 뭐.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